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배운 다항식의 연산 내용을 유형별로 나눠서 문제풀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강 잘 듣고 오셨죠? 그렇다면 이번에 문제풀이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두 다항식 a는 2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6y제곱 이고요. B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4y제곱에 대하여 2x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5b를 만족시키는 다항식 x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푸시냐면요. 잠시만요. 자, 2x는 으로 꼴 고쳐주세요. 그러면 a 해서 b, 마이너스 b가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4b라고 고쳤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분수꼴 나오면 좀 복잡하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집어넣도록 할게요. 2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6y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4랑 곱해지면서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8xy 마이너스 16y제곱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동류항 정리하시면 여기로 옵니다. 6x제곱이 되고요. 그렇죠? 마이너스 12xy 마이너스 10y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여기서 양변 2로 나누시면 x는 3x제곱 마이너스 6xy 마이너스 5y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하죠. 따라서 x는 3x제곱 마이너스 6xy 마이너스 5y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유형 두 번째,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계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구하냐? 직접 전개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따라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 x제곱이 만들어지는 경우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2차랑 상수랑 만나도 2차가 만들어질 거고요.
따라서 60x제곱이다 라고 여기까지 적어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1차랑 1차랑 만나도 당연히 2차가 만들어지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8x 곱하기 5x에서 마이너스 40x제곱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상수랑 2차 만들어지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더 이상의 2차항은 없겠고요. 여기가 2차항이 되겠습니다. 얘네 세 개를 모두 합쳐주시면 2차항이 만들어지겠죠. 합쳐주면 얼마입니까? 19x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따라서 2차항의 계수는 얼마? 19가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세 번째, 곱셈 공식을 이용한 다항식의 전개. 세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그냥 전개해 주시면 돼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곱셈 공식 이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2bc 플러스 2ca까지 정리해 주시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나오겠고요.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2ab 플러스 2bc 마이너스 2ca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 마이너스는 제곱하는 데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곱해주는 데만 관련이 있답니다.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가 되겠죠. 여기 마지막 플러스 2ca가 되겠죠. 마지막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까지 정리를 해주세요. 여기서 없어질 거는 여기 2ab, 2ab 없어지고요. 2bc, 2bc 없어지고 2ca, 2ca 없어지고요. 여기 2ca, 2ca 없어지고 2ab, 2ab, 2bc, 2bc 다 없어지게 되겠네. 그렇다면 4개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만들어지니까 이와 같이 정리해 줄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4a제곱 더하기 4b제곱 더하기 4c제곱이 정답이 되겠죠. 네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어머어머, 여기 오타가 좀 있네요. 여기 B입니다. B. 오타예요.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3a-b, 3a-b가 공통 부분으로 치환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따라서 전개식이 t-2c, t 플러스 2c를 전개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된 거겠죠. 따라서 전개해 주시면 합차 공식이니까 저번 시간에 배웠죠. t제곱 마이너스 4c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T에다가 다시 3a-b를 넣어주세요. 전개해 주시면 완전 제곱식이니까 9a제곱 마이너스 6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와 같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유형 5번입니다. 이 완전 제곱식과 이 세제곱을 포함한 곱셈공식의 변형인데요. 얘가 주어져 있을 때 얘를 어떻게 구하느냐? 얘를 변형해 주시면 되겠죠. 어떻게? X-y 세제곱 플러스 3xy 괄호 x-y로 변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xy를 모르고 있는 상태예요. 따라서 xy를 구해주셔야 됩니다. xy 어떻게 구하죠? 여기서 곱셈 공식의 변형이 이용된다는 것. 이 변형이 이용되겠죠? 이건 중등과정 때도 배웠으니까 뭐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여기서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어떻게 써야 되냐? x-y가 있으니까 이렇게 쓰셔야겠죠. 대입해주시면 4 플러스 2xy가 얼마? 3이 됩니다. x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 대입해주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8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어떻게 2가 되니까 정답은 5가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넘어갈게요. 6번 x 더하기 x분의 1, x 마이너스 x분의 1 값을 활용이 되겠는데요. 얘에서 얘 값을 구해주려면 얘 값을, 이런 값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러려면 x를 나눠줘야 돼요. 이때 x는 0이 아닌 것을 확인합니다. 확인하고 나눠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x에 0을 넣었을 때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x가 0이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요. 여기서 나눠주시면 되겠죠? 나눠주시면 x-2 마이너스 x분의 1은 0이 되고요. X 마이너스 x분의 1은 2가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변형시켜주면 되겠네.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세제곱 하고 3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 할 건데 역수니까 곱셈은 1 되고 얘 둘이 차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바로 계산합니다. 8 더하기 6은 14가 되겠죠. 오케이. 유형 7번으로 갑니다. 유형 7번에서는 요런 값들을 포함하고 있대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개의 힌트를 줬어요. 얘를 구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요 꼴로만은 절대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 통분해 주셔야 됩니다. ABC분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되므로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ABC 값은 이미 나와 있고 그럼 얘를 구해줘야 되는데 얘를 또 곱셈 공식의 변형을 통해서 구해주시면 되겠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에서 2 괄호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요. 여기서 이 값을 대입해주시면 9 마이너스 2 괄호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얼마? 15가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그러므로 마이너스 3이 되는 것도 확인하고요. 따라서 대입해주시면 마이너스 1분의 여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3이니까 정답은 3이 되는 것을 확인하겠죠. 넘어갈게요. 유형 8번입니다. 얘는 이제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이에요. 이제 응용 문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숫자로 넣어주셔서 되게 안 볼 수가 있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곱셈 공식이 어떤 게 사용될지 판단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예를 들어 여기 있다고 계산해 보시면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바로 여기서 합차 공식이 생각이 나셔야 돼요. 뭔지 아시죠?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이 생각나셔야 되는데 여기에 뺄셈 부호가 붙어 있다면 이렇게 곱해져 있다면 합차 공식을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얘를 막 이렇게 식을 바꾸면 안 되니까 뒤에 역수를 곱해주시면 되는데 얘는 1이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계산합니다. 이렇게 연속되는 합차 공식이에요. 여기도 합차 공식 계산해주면 4의 4제곱 마이너스 3의 4제곱 4의 4제곱 플러스 3의 4제곱 해서 정답은 4의 8제곱 마이너스 3의 8제곱이 정답이 되겠죠. 넘어갈게요. 유형 9번입니다. 곱셈 공식의 도형에서의 활용을 보도록 할게요. 지름의 길이가 17이래요. 일단 뭐 그림으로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려보도록 할 거고요. 원을 그리고 거기다가 어떻게 직사각형이 이렇게 내접하고 있습니다. 내접하고 있다는 거는 직사각형의 네 꼭지점이 모두 원 위에 있다는 거죠. 이때 지름이 얼마? 17이라는 거죠. 근데 이 지름이 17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내접하는 사각형이라고 한다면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이 이 원의 지름과 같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가로 세로 구해서 직사각형 넓이 구할 건데 가로 세로 모르니까 AB라고 둘게요. 여기서 곱셈 공식 이어냅니다. 먼저 첫 번째 피타고라스 정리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직사각형이니까 직각이니까 229, 17제곱이에요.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고, 둘레의 길이가 46이니까 2a 더하기 2b가 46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또 하나 아셔야 될 것, a 플러스 b가 23인 것까지 확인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ab잖아요. Ab가 얼마냐 이거잖아. 따라서 여기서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요. 이렇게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합니다. 변형을 이용하면 229는 23의 제곱, 실수했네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7제곱은 289고요. 여기도 289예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529 마이너스 2ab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요. 2ab가 240이니까 ab가 120이 나오는 것을 확인합니다. 따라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다? 120이다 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자, 유형 10번이고요. 다항식의 나눗셈, 몫과 나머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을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로 나눠준다고요. 직접 나눗셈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면 2x 세제곱이 됩니까? 2x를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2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에서 빼주시면 얼마 없어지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3이 함께 되죠. 여기서 마이너스 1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빼주시면 또 2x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되겠죠. 몫이 qx니까 qx가 요게 되겠고요. rx는 요게 되겠죠. 여기 qx와 rx를 다 구했으니 q2와 R1을 더한 것을 구하면 되겠죠. q2는 얼마예요? 3이에요. R1은 얼마예요? 대입해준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 2예요. 따라서 더하면 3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1, 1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유형 11번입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이고요. A가 BQ 더하기 R이라는 꼴의 문제가 되겠죠. 문제 보시면요. 얘를 다항식 A로 나누었을 때 일단 보시면 X 검산식대로 써주시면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고요. 마이너스 7x 플러스 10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얘 이항시켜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항시키면 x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15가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겠고요. 여기서 직접 나눗셈 하세요. 직접 나눗셈 했을 때 나머지가 없어야 되겠죠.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어떻게 된다? 그래야지만 이 식이 성립하게 될 거니까. 자, 그리고 여기 3차가 없으니까 이 3차는 건너뛰어 주시고 그 다음에 2차항을 써주셔야 돼요. 여기 빈칸이 남으셔야 됩니다. X제곱 하면 x4제곱하고 잠시만요. x4제곱하고 어떻게 돼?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x4제곱 이게 없어지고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8x까지만 적어줄게요. 왜냐? 얘가 세 자리니까 세 개까지만 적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x 더해줍니다. 그러면 x세제곱하고 딱 없어지겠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가 되고요. 그래서 또 없어지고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5x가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공간이 모자라니까 여기다 쓸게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5x가 남았는데 여기에 얼마를 곱해야 돼요? 마이너스 5 해주셔야 되겠죠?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5x제곱, 아, 마이너스 15 여기 안 써갔네. 마이너스 15까지 내려와야 돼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5니까 어머, 딱 빼니까 딱 0이 되죠. 따라서 이 a의 값이 얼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라는 식을 갖게 됩니다. 다항식 a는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라는 식을 갖게 되겠죠. 넘어갈게요. 마지막 유형, 몫과 나머지의 변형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검산식을 써요. 그냥 일단 문제에 따라서 qx 더하기 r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3x-1로 얘를 고쳐줘야 되는데 얘에다가 딱 3을 곱하면 3x-1이 될 거라는 사실을 짐작을 하셔야 돼요. 따라서 3분의 1 곱하기 3을 해서 여기 안에 3x-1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플러스 곱하기 qx 플러스 r이 되겠죠.
이때 3분의 1을 저 몫 앞으로 넘겨주시면 3분의 1 qx 더하기 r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딱 눈이 보이죠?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얘가 몫이 되겠고요. 이 r이 이 나머지가 되겠죠. 따라서 몫은 3분의 1 qx, 나머지는 r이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함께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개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